안녕하세요. 엉클버드 애니밀리입니다. 이 친구 또 뛰었습니다. 참. 아주 요즘에 이거 뛰고 느긋하게 이제 밖에 풍경 관람합니다. 이 친구. 아주 건방져졌습니다. 음, 괜찮아. 음, 건강하면 됐지 뭐. 이렇게 이럴 때 이제 배가죽도 제가 한번 딱 검토를 한번 해보고 뭐 어디 까진 게 없나. 음. 꼬리도 아이고 무타리 아주 멋지네요. 얘도 왜 그러냐면, 응? 이유가 뭐야? 다쳐 그러다가, 응? 이제는 뭐 도망도 안 가고, 자, 응? 아이고 미스테리입니다. 음. 또 이제 내려가요. 야, 저, 저를 또 내려가? 순발력도 좋아. 저 친구는, 음, 순발력 좋고 좀 스피디합니다. 아주. 또, 또 뭐 하려고 또, 응? 또 뛰려고? 또 뛰려고 하는 것 같죠? 저 한 곳을 딱 응시합니다. 어, 이번엔 저기 한번 붙어볼까? 응. 또 뭐 하는 짓이야, 저거 또. 추진, 추진력. 응. 저 자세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인가? 어, 그건 아닌가 보네요. 이렇게 동물, 여기는 동물들 이렇게 관찰하는 거 아주 재밌습니다. 행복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일, 좋아하는 거 이거 딱 보면서. 아, 근데 좀 얼른 오세요, 좀. 아, 진짜. 아, 뭐 뛸 것 같은데 또. 하루, 하루에 한 번씩 꼭 이거 하는 것 같아요, 저 친구. 쳇바퀴를 한번 넣어줘 볼까? 음. 아유, 또 쳐다봐, 또. 응? 이거 봐요, 또 사람을 관찰하는 것 같아요, 있는. 응? 그죠? 뛸 것 같아요. 야, 저 뒷발가락 보세요. 아유, 한번 긁히면 아주 아작 날 것 같습니다. 지금이야 작은데 커지면 대형종이라 그땐 제가 말 잘 들어야 됩니다. 음. 아, 또 뭔 짓 할 것 같은데 이거. 응?
뭐 계획을 꾸미고 있는 것 같아, 이 친구. 아, 왜 또 일로 와? 응? 왜? 나오고 싶은가? 왜 그래, 왜? 응? 이거 봐. 뭘 지랄이야, 이 새끼. 응? 뭐야, 임마. 응? 이 새끼가. 얘 잡을 때는 꼬리는 잡지 마세요. 꼬리 끊기면 안 되니까. 잠깐 또 호기심 많은 black spiny-tail 이구아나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아, 눈에 진짜 호기심이 가득해, 쟤는. 응? 활동량이 아주 좋습니다. 아유, 자나? 자다 깼어? 얌전돌이 이거. 씨. 밥도 잘 먹고요. 건강합니다. 아, 저 지능이 높은가? 주라기공원 랩터예요, 랩터 보면. 아, 진짜 사람으로 태어난 게 다행이지. 쟤네가 좀 더 뭐라 그러죠? 쟤네가 사람을 지배했다고 하면 어우, 끔찍합니다. 음. 이 자리에 없었겠죠, 저는? 음. 아유, 잘생겨졌네, 더. 물용이죠, 물용. Water dragon. 음. 이 친구들 아주 얌전해요. 음. 가끔가다 뭐, 뭐 좀 하는데, 음, 뭐, 괜찮습니다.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니죠. 음. 크면서 점점 멋지게 자라는 Water dragon. 음. 얼른 데려가십시오. 잘 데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애니밀리, 깨끗한 파충류샵 애니밀리에서 잘 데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아이고, 또 밥 먹네 또. 아이고, 그래, 먹어. 건강해. 먹어야 건강하지. 띨빵이 이거, 씨. 응? 건강합니다. 인사, 이 빨리. 안녕히 계세요. 아이, 뭘 봐, 임마. 무섭게. 안녕히 계세요. 어, 잠깐 또 영상 또 이 친구 하도 활동량이 많은 친구라 한번 영상 잠깐 또 찍어봤습니다. 아유, 멋있어, 이 새끼들 이거. 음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